저는 제이어스 사업단에서 전략기획을 총괄하고 있는 한연호 이사입니다. 전역 후에 국내 대기업에서 7년간 근무를 했습니다. 대기업 퇴사 이후에 보험업계에 조인을 해서 세일즈를 거쳐서 그리고 부지점장, 지점장 업무를 수행을 했고요. 원수사 보험사에서 총괄 본부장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이어스 사업단에 조인하기 직전 최근에는 국내 보험사에서 recruiting 전략 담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보험업계는 지금 19년차 지금 몸을 담고 있습니다. 많이 놀랬죠. 어떤 게 놀랬냐면 저랑 같이 인연을 맺고 일을 하다가 우리 신경열 대표는 GA로 회사를 옮겼고 저는 외국계 보험사의 총괄 본부장으로 스카웃이 돼서 갔죠. 그래서 한 3년간의 이별의 시간이 있었는데 그 이별의 시간 동안에 우리 신 대표의 성장을 정말 저는 많이 놀랍게 봤고요. 물론 그전에도 그러한 역량들을 갖고 있다는 걸 알았지만 정말 폭발적으로 역량이 성장할지 몰랐고 조직이 또 이렇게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또 저의 역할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죠. 이제 저는 나이가 좀 있습니다. 있는데 이제 나의 남은 삶을 후배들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되면 좋겠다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했고요. 그러한 이유 때문에 제가 제이어스 사업단에 합류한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크게 제 역할은 크게 세 가지를 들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사업단 전체 성장에 관련된 전략과 기획을 수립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각 지사별로 어떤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사에 맞는 맞춤형 성장 전략을 지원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우리 제이어스 사업단에 관심을 갖고 있는 후보자, 경력자분들이나 특히 이제 경력이 없는 순수 무경력 신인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제가 CIS를 직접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저희 사업단에는 이제 N잡으로 구축이 되어 있는 조직들이 있는데 거기에는 N잡러들을 효과적으로 recruiting을 하고 그분들이 효과적으로 업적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런 전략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지원하고 실제로 또 성과를 내고 있고, 어떤 지사는 좀 연령층이 젊은 연령층들이죠. 그래서 젊은 연령층들의 순수 신인들에 대한 후보자 발굴이라든가 그다음에 CIS 지원들, 이러한 부분들이 예가 될 것 같습니다. 현재 GA 현상들을 보면 대부분 경력자 recruiting을 하죠. 경력자 recruiting은 어쩌면 어려울 수도 있지만 또 심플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지사에 계신 리더분들이 좀 어려워하는 분들이 누구냐면 순수 무경력 신인들입니다. 그 무경력 신인들을 recruiting했던 경험치들이 없다 보니까 사실은 그 후보자들이 그 recruiting 하는데 직무 설명회 하는데 부담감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직접 지원하는 부분들이 될 것 같습니다. CIS 자체가 사실은 쉬운 건 아닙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왜 그러냐면 후보자들이 직무 설명회 CIS를 통해서 새로운 직업을 갖는 거잖아요. 직업을 갖는다는 건 그 후보자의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recruiting은 증원의 개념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이 오는 것이고요. 또 한 사람의 인생을 맞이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CIS가 결코 쉬워서도 안 되고 그리고 가벼워서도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있죠. 저는 좀 과장해서 수천 명 CIS를 진행했지만 그분들 하나하나의 히스토리를 아직 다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우리 팀장님 중에서 한 분이 정말 비주얼도 좋고 멋진 후보자가 왔어요. 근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그동안의 어떤 상처들로 인해서 자존감이 상당히 떨어져 있는 안타까운 모습을 봤는데, 제가 직무 설명을 하면서 중점을 뒀던 게 그분의 장점을 발견하고 자존감을 회복시켜주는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 CIS가 끝나고 굉장히 자존감이 상승하고 그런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지원을 했고, 우리 제이어스 사업단에서 실제 일을 하면서 좋은 성과를 낸 팀장님이 계십니다. 저는 그 팀장님을 잊을 수도 없고요. 그 팀장님도 저만 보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 팀장님의 지속적인 성장을 지금도 계속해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정착률이 낮은 조직의 먼저 이유를 좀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세일즈 하고 계시는 우리 팀장님들 같은 경우는 어떤 그 조직의 교육 시스템이라든가 마케팅 시스템, 이런 지원 시스템이 부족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업적 성장을 하는데 좀 한계를 느끼는 분들이 이직을 고민하고 있고요. 두 번째, 관리자분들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recruiting을 통해서 조직을 확대하고 싶으나 어떤 시스템적인 부분들의 어떤 한계, 그리고 조직 성장의 한계를 느끼는 분들이 이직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조직 내에서의 어떤 신뢰감, 그리고 사람과의 어떤 부딪히는 상처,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조직을 이탈하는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더 성장하고 더 좋은 시스템을 찾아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인지상정이고 당연하다고 봅니다. 자, 이런 것들로 비춰봤을 때 저희 제이어스 사업단은 여러 가지 시스템을 통해서 지원하고 있고, 다른 어떤 세일즈 조직과 비견될 수 없는 앞선 지원 시스템을 통해서 더 이상 우리 제이어스 사업단보다 더 좋은 세일즈 조직이 없게끔 만들면 정착률이 높아지지 않겠는가라는 고민들, 그런 부분들이 바로 우리 제이어스 사업단의 정착률이 높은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정착률을 높이는 부분들은 떠나지 못하게끔 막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떠나지 않고 싶게끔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저희 제이어스 사업단에서 지원하는 시스템을 좀 예를 들어드리면 크게 5가지를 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입니다. 대부분 GA에서는 교육이라고 하면 원수사에서 하는 어떤 상품 교육을 교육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희 제이어스 사업단에는 교육이사님이 계시고요. 실질적으로 우리 팀장님들이 필드에서 고객분들과 상담할 수 있는 지식과 스킬, 컨셉들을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선도적인 마케팅 시스템입니다. 시장을 확대하고 조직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마케팅 시스템이 필요한데, 저희 제이어스 사업단에는 10가지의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마케팅 시스템을 지원하고 있고, 또 개인 퍼스널 브랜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차별화된 motivation 시스템입니다. 원수사에서 지원하는 어떤 motivation, 그리고 본사에서 지원하는 motivation 뿐만이 아니라 저희 제이어스 사업단 자체적인 차별화된 시스템들, 예를 들면 연도대상이라든가 분기 수상식이라든가 one day special이라든가 이러한 여러 가지 지원 시스템을 통해서 신나게 일을 할 수 있는 motivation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고요. 네 번째가 미래 비전 시스템입니다. 제이어스 사업단에는 성장의 한계가 없습니다. 기간의 한계도 없고요. 누구나 성장을 원하는 분들이 오신다면 마음껏 성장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최고의 보상 시스템을 들 수 있는데 저희 제이어스 사업단이 수수료를 가장 많이 줍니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어떤 세일즈 조직에 비해서 절대 뒤처지지 않는 보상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다. 이 5가지 저희 제이어스 사업단의 시스템이 정착률을 높이는 데 기여를 하고 조직을 성장시키는 데 중요한 시스템이라고 보고요. 이러한 시스템들은 여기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다른 어떤 세일즈 조직이 따라올 수 없는 그러한 시스템들을 계속해서 개발해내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저는 제이어스 사업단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우리 백종원 씨의 더본코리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탈리아에는 많은 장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하지 못한 이유는 마케팅에 실패했기 때문에 라고 봅니다. 저희 제이어스 사업단은 잘하고 있는 걸 잘하고 있다라고 마케팅할 수 있는 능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다른 세일즈 조직에서 문의들이 들어오고 많이 궁금해합니다. 그리고 저희 제이어스 사업단의 프랜차이즈가 되고 싶어 합니다. 뭐냐면 본인들 스스로가 어떤 우리 제이어스 사업단이 갖고 있는 시스템을 만들기에는 사실은 역부족입니다. 굉장히 많은 시간도 들였고 많은 비용도 들였고 많은 노력들로 만들어낸 제이어스 사업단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과거에는 벤치마킹의 시대라고 했죠. 많은 분들이 벤치마킹을 하러 왔다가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벤치마킹도 약간의 차이가 있어야지 따라할 수 있는데 이건 압도적인 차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벤치마킹의 시대가 아니라 라이딩의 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분들이 이 제이어스 사업단 시스템에 그냥 올라타셨으면 좋겠고요. 올라타셔서 본인들이 갖고 있는 장점을 더 발휘한다면 더 그 역량을 극대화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비즈니스적인 제 계획은 이 제이어스 사업단이 대한민국 보험업계 최초로 단일 사업단으로 1000명의 조직을 만드는 것이 계획이고요. 제 개인적인 계획은 저는 보험업계에 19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우리 업계 선배 중에서 정말 멋있게 은퇴하는 선배의 모습을 꼭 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안타깝게도 그런 선배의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심을 했습니다. 내가 그런 모습을 차라리 보여줘야겠다. 이 보험업계에서 근무하고 있는 많은 우리 후배들한테 정말 이 업계에도 정말 멋지게 은퇴하는 선배가 있구나 꼭 보여주고 싶습니다. 저는 이 보험업계에 입문을 해서 정말 많은 행운을 얻었습니다. 많은 분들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고 지원을 받고 그걸 통해서 정말 많이 성장을 했고 많은 것들을 얻고 많은 것들을 이뤘습니다. 이제는 저의 그런 행운들을 후배들에게 나눠주고 싶고요. 우리 후배들의 성장을 응원하고 성장하는 모습들을 지켜보면서 멋지게 이 업을 은퇴하고 싶습니다. 이 업계에 많은 후배들이 있는데 때로는 상처 입고 힘들고 지치고 포기하고 싶은 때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럴 때는 업계 선배로 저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신다면 맛있는 차 한잔 하면서 힐링할 수 있는 시간 얼마든지 가질 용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